위안부 합의 관련해서 어, 당사자 가운데 한 사람인 윤병세 전 외교부 장관이 티에프 발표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.
그랬죠.
네, 기자들한테 이메일로 입장문을 보냈는데요.
음.
비공개 합의를 이제 공개해서 외교에 대한 국제사회의 신뢰도를 저하시킬 것이다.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
네.
윤 전 장관뿐 아니라 뭐 자유한국당 또 상당수 언론도 같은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에 국가안전보장, 국방, 통일, 외교 관계 등에 대한 어, 사항으로서 공개가 될 경우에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정보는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규정을 어겼다.
네.
이제 이런 공격인 건데 우리 진행자께서는 이 문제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?
음. 네. 이건 좀 조목조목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요.
네.
먼저 기초 사실부터 한번 좀 정리를 합시다.
네.
그러니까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의 취지는 제일 조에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냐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국정에 대한 국민의 참여와 국정운영의 투명성을 확보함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니까 정보를 가급적 적극 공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.
네.
이게 이 법의 취지예요.
그렇죠.
다만 예외적인 경우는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. 이렇게 되어 있고 조금 전에 전해주신 그 경우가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.
네.
하지만 이건 의무 규정, 그러니까 꼭 공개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.
음, 네네.
그러니까 할지 말지는 공공기관, 그러니까 이번 건 같은 경우는 외교부가 판단하면 되는 문제다. 이런 겁니다.
그렇죠. 근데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또 일각에서는 뭐 티에프의 발표가 비밀 엄수 원칙을 어겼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.
음. 예, 뭐 이게 뭐 외교 관련은 뭐 삼십 년 동안 봉인해야 되는데 이게 뭐 공개하면 어떡하느냐 이렇게 주장을 하던데 이 주장이 성립하려면 먼저 비밀 지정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 아니겠어요?
네. 음, 네.
근데 비밀 지정 권한은 누구한테 있냐면 바로 해당 공공기관. 그러니까 외교부가 갖고 있는 거예요.
음,
근데 어제 티에프의 발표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외교부의 행정행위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외교부가 비밀로 보지 않았다.
음, 네.
내지 비밀에서 해제했다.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.
어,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로 봐야겠네요.
그렇죠. 근데 이거는 그냥 저희 임의적이고 주관적인 주장이 아니고요.
네.
사례가 있어요. 다른 것도 아니고 사법부가 판결을 내린 게 있었어요.
아, 아, 사법부가 이런 판결을 내린 적이 있나요?
네네.
네, 어떤 판결인가요?
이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, 줄여서 민변이라고 부르죠. 이 민변 소속의 송기호 변호사가 외교부를 상대로 위안부 합의 협상 문서를 전부 공개하라.
네. 음, 아, 그랬죠.
이런 행정소송을 낸 적이 있었어요.
네.
서울행정법원이 이에 대해서 어떤 판결을 내렸는 줄 알아요? 문서를 공개하라.
아, 공개하라는 판결을 내렸는데, 그럼 그 판결 이유가 좀 궁금해지는데요.
그러니까요.
네.
자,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정보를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보호되는 국가이익.
이것이 국민의 알 권리보다 크지 않다.
음.
그러니까 국민의 알 권리가 더 중요하니까 공개하라. 이런 취지예요.
네.
그러니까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취지를 적극 반영한 판결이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법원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피해자뿐 아니라 국민 모두에게 역사적 사회적으로 중요한 문제라고 본 거죠.
음, 음, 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공개하라. 이렇게 나온 겁니다.
음, 그렇군요. 어, 법원이 근데 이렇게 판단했다면 어제 오늘 나오고 있는 공격, 뭐 국익이 걸린 외교 협상을 공개하면 어떡하느냐 이런 주장 자체가 좀 배척되는 건데 이거는 그러면 이해가 된다고 치고요.
음. 예.
좀 다른 한 문제를 좀 짚어보면은 자유한국당과 그 보수 언론이 청와대 향해서 뭐 최근 연일 공격하는 게 유에이이, 그러니까 아랍에미리트 특사 파견 이후 공개하라고 계속 요구를 하고 있잖아요.
예. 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. 네.
그러면 이것도 좀 공개해야 하는 사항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네.
그러니까 이 두 사안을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놓고 보면 좀 복잡해지죠.
네.
그래서 이 서울행정법원의 판결을 좀 더 자세히 봐야 되는 건데요. 자, 법원이 위안부 합의 내용을 공개하는 것이 국가의 이익을 그 중대하게 침해한다고 보기 어렵다.
음.
그러니까 공개하라. 이렇게 본 이유가 있는데 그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
음. 어, 네.
첫 번째, 위안부 문제는 반인도적인 전쟁 범죄 아니겠어요?
어, 그렇죠.
그러니까 반인도적인 전쟁 범죄로 예를 들어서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나 군사협정과 같은 다른 외교 문제와는 성격이 다르다.
네. 성격이 다르다. 네.
정의의 차원이 있다. 이 점이 하나가 있는 거고요.
음, 네.
두 번째, 이 그 위안부 합의 내용의 골자가 이미 공개가 되지 않았느냐. 그래서 그 문서 공개 결정으로 추가적으로 침해되는 국가 이익이 크지 않다.
음. 아, 큰 틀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요.
이미 발표가 됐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일본의 아베 총리가 합의 직후인 이천십육 년 일월에 공개석상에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전쟁 범죄에 해당한다고 인정한 게 아니다.
네. 음.
이러면서 합의 정신을 부정하는 듯한 발언을 했거든요. 그래서 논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공개를 해서 이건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.
네, 네. 네.
이 세 가지를 그러니까 중시해서 공개해야 한다.
음.
법원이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법원의 이런 세 가지 기준을 아랍에미레이트 특사건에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네.
성격이 다르죠.
음, 조금 그렇겠네요. 네.
완전히 다르죠. 그다음에 또 이 법원 판결에 이 사례와 같은 것 같으면서 조금 다른 또 다른 판단이 있었습니다.
아. 아, 그건 어떤 건가요?
이 송기호 변호사가 소송을 낼 때 공개하라고 낸 게 하나 더 있었었어요.
네. 아, 어떤 건데요?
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아베 총리가 정상회담을 했는데 이 관련해서 위안부 관련해서 이 정상회담 내용도 공개하라 이렇게 법원에 청구를 냈는데 법원은 이건 안 받아들였어요.
아, 하나는 받아들이고, 아, 하나는 받아들이고, 하나는 안 받아들인 건데, 그거는 이유가 뭐였나요?
이건 기, 기각을 해버렸어요. 음. 그러니까 한일 정상회담 내용을 공개할 경우에 외교적 정치적 공방의 대상이 될 우려가 크고 향후 이루어질 수 있는 다른 나라와의 정상회담에서도 우리 정부의 신뢰성에 커다란 흠결을 가져와서 외교 교섭력이 약화될 수 있다.
음. 음.
이런 이유로 정상회담 내용은 공개하지 않아야 된다. 이런 판단을 내렸거든요.
네.
자, 이 판단을 그러면 아랍에미레이트 특사건에다가 다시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?
아.
임종석 비서실장이 어떤 자격으로 왔습니까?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.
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갔죠.
그러니까 대통령 대신 간 사람이고 만난 사람은
네. 어. 그 왕세제였잖아요. 네.
아랍에미리트 국가원수가 지금 와병 중이라는 거니까.
음, 네.
그래서 국가원수를 대행하는 왕세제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사실상의 정상회담 아니었습니까?
음.
그러니까 이 법원 판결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
아. 네. 공개하면 안 된다는 <laughs> 내용으로 정리가 되네요.
좀 정리가 되죠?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갑시다.
네. 아.
이게 좀 논란이 커질 것 같아서 한번 쫙 정리를 했습니다.
네. 아, 네.
네. 음.
우리 또 진행자께서 이렇게 잘 짚어주셨고 다음 소식 제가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. 네네.
어, 오늘 통일부 정책혁신위원회가 개성공단 중단 결정은 어, 당시 박근혜 대통령의 철수 지시에 따라 이뤄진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
네네.
박근혜 정부는 북한의 사 차 핵실험 그리고 장거리 로켓 발사 등 도발이 잇따르니까 어, 당시 이제 이월 십일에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상임위원회에서 개성공단 전면 중단 결정을 내렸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
예.
그런데 이미 그 이틀 전인 이월 팔일에 박근혜 대통령이 개성공단에서 철수하라고 이렇게 문서가 아닌 구두로 지시를 내렸고요.
음. 예.
십 일에는 그러니까 실제로 발표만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
그러니까 어제는 위안부 합의에 대한 진상조사 결과가 발표됐고 오늘은 개성공단 가동 중단 결정에 대한 또 그 경위에 대한 조사 결과가 발표됐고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데요.
네. 네.
이 뉴스해부 끝나는 대로 이 부에서 이 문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가죠.
네, 이명박 전 대통령이 실소유주라고 의심을 받고 있는 이제 자동차 부품업체 다스의 채동영 전 경리팀장이요.
음.
이 전 대통령이 실소유주가 아니면 하지 못할 말을 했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.
어.
네, 최 전 팀장이 오늘 그 다스의 비자금 조성 의혹 사건의 참고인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을 했는데요.
음.
조사를 받으러 가기 전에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어, 이 전 대통령이 당선인 신분일 때 이동형 씨, 이동형 씨가 그러니까 이 전 대통령의 조카이자 이상은 다스 대표의 아들과 이렇게 만난 적이 있었는데 당시 이 전 대통령이 했던 말이 어, 실제 소유자가 아니면 저런 말 좀 못할 텐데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
네. 음. 네.
어, 다스의 실소유주와 대표 그리고 정호영 전 비비케이 특별검사를 고발한 참여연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도 오늘 이제 고발인 조사를 받으러 검찰이 출석하기 전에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.
음. 네.
어, 검찰이 좀 철저한 수사를 해달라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.
네.
그러면서 고발한 일부 혐의의 공소시효가 만료됐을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.
네.
어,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금액이 오십억 원 이상이면 공소시효 십오 년이 적용되고 또 다스 실소유주로 의심받고 있는 이전 대통령의 재임 기간은 공소시효가 중단된다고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 공소시효 충분하다 이렇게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.
그렇죠. 음. 그렇군요. 자, 아무튼 이제 검찰이 수사 속도를 좀 내고 있던데요. 좀 결과 정말 주목하는 사람들 많습니다.
네.
자, 또 어떤 소식 있어요?
네, 어제 이제 다시 전해드리겠다고 한 뉴스입니다. 공직자 민간인을 사찰한 혐의 그리고 문학의 블랙리스트, 블랙리스트에 개입한 혐의 등으로 구속된, 어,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이 구속이 이제 합당한지 판단해달라면서 구속적부심 청구했었잖아요.
네네. 기각했죠?
그랬습니다.
네.
법원이 기각했는데, 어, 계속 구속 상태로 수사할 필요성이 있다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.
음. 음, 저도 이거 이유 봤는데, 그러니까 그 국정원 시켜서 이석수 특별감찰관 뒷조사 시켰잖아요.
네. 네.
이게 이제 그 사적인 동기로 공권력을 남용한 것.
네.
이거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. 이런 그 판단을 했던데 대단히 중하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법원이 이 문제에 대해서.
네. 그런데 이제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 비서관 같은 경우 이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.
네.
조 전 수석은 뭐 국정원에서 특수활동비 뇌물을 수수하고 또 전경련에 압력을 넣어가지고 보수단체들을 지원하도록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, 어, 이거 영장을 자, 전담한 그 판사가 담당한 판사가 오민석 영장 전담 부장판사인데요.
네. 네.
어, 범죄 혐의에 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. 도망 증거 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. 좀 자주 들어봤던 내용이죠.
<laughs> 네.
이러면서 검찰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.
음, 음.
어, 검찰이 이제 크게 반발했는데요. 같은 혐의로, 어, 조 전 수석과 같은 혐의로 부하 직원인 허현준 전 청와대 비서관은 구속이 됐는데 상급자이면서 게다가 뇌물수수 혐의까지 있는 조 전 수석은 책임을 면했다면서 형평에 어긋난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.
네. 음. 그리고 이제 범죄 혐의에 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건 이제 뇌물죄 관련해서 이게 뇌물죄가 성립이 될 수 있는지는 좀 따져봐야 된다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 돈을 줬다라는 전직 국정원장들은 뇌물 공여 혐의로 구속 기소됐잖아요.
네. 그러니까요.
예, 또 이 그 상관관계도 있다 이런 지적이 좀 나오고 있던데요.
네.
자, 그리고 크레인 사고가 또 발생했네요.
네, 안타까운 지금, 아, 사망 사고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대형 크레인이 시내버스를 덮쳤습니다.
네. 어휴.
그래서 한 명이 숨지고 열다섯 명이 다쳤는데요.
네.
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쯤이었고요. 서울 강서구 등촌동의 한 건물 철거 현장에 있던 대형 크레인이 넘어졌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주변 중앙버스 차로에 정차 중이던 시내버스 위로 떨어진 겁니다.
음.
어, 그래서 이 사고로 오십 대 여성 한 명이 숨지고 또 한 명은 중상을 입었는데요.
예. 네.
소방당국이 지금 이제 보기로 칠십 톤짜리 크레인이 오 톤짜리 굴삭기를 그 철거 중이던 건물 옥상으로 들어 올려서 옮기는 과정에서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이게 넘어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이 크레인 문제는 저희가 염치 있는 세상에서 한번 그 짚었고 이때 구조적인 문제 매달 나오더라고요. 크레인 사고가 정말 좀 심각하다 이 점을 좀 짚어봤는데 어떻게 좀 빨리 좀 이건 좀 방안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되풀이된다면 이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니에요.
아, 네.
이거는. 네. 자, 그리고 케이비에스 관련 소식이 있네요.
네, 케이비에스 정상화 이제 좀 속도가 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방송통신위원회가 어제 비공개 전체 회의를 열어서, 어, 강규형 케이비에스 이사에 대한 해임 건의안을 의결했고요.
네.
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이 강 이사의 해임 건의안을 재가했습니다.
그럼 이제 해임이 된 거네. 네, 네.
네, 그렇죠. 어, 그래서 이제 방통위가 삼십 일 안에 보궐 이사를 선임해야 하는데요.
예, 예.
보궐 이사가 선임이 되면은 이제 케이비에스 이사회에 이제 그 구도가 역전이 됩니다.
음,
여권 추천 이사가 육, 그리고 야권 추천 이사가 오 이렇게 하면서 어, 여권 이사가 다수를 좀 점하게 되는데요.
네.
그렇게 되면 이제 노조에서 계속 사퇴 압박을 받고 있는 뭐 이인호 이사장, 고대영 사장 해임안 처리도 가능해지는 거죠.
이제 엠비씨 경우 이제 거의 비슷하게 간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.
네네.
네. 자, 그리고 또 어떤 소식이 있어요?
네, 검찰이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의 뇌물 혐의와 관련해서 이제 케이티로도 수사를 확대했다. 이렇게 노컷뉴스가 보도를 했는데요.
어, 그래요?
네, 이 보도를 보면 검찰이 이제 케이티 측에서 후원금 납부 내역 관련한 자료 그리고 케이티 관계자의 휴대전화 등을 확보했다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기사에서 이 케이티 같은 경우는 지난 그 이천십오 년 오월에 전전 수석이 명예회장으로 있던 e스포츠 협회가 개최했던 게임 대회 거기에서 이제 메인 스폰서를 맡았는데요.
네네, 네. 음.
어, 앞서 검찰이 한국 e스포츠협회에 뇌물성 후원금을 낸 혐의죠.
네.
롯데홈쇼핑, 어, 지에스홈쇼핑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을 진행했던 바가 있습니다.
이제 법원은 구속영장을 기각을 했는데 검찰은 끝까지 가겠다.
네.
뭐 이런 의지잖아요. 한마디로 정리하면.
그렇죠. 네.
음. 자, 한 소식만 더 전해주시죠.
네, 헌법재판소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사법시험을 폐지한다. 이렇게 규정한 변호사 시험법이 합헌이다. 이렇게 재판관 오 대 사 의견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
음.
지난해 구월에도 같은 취지의 헌법소원 심판 청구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도 합헌 결정을 내렸거든요.
예, 예.
근데 이제 오늘 결정에서 다섯 명의 재판관은 사시가 폐지돼도 사시 뭐 준비생들의 직업 선택 자유, 공무다님권, 평등권 이런 거 침해하지 않는다 이렇게 봤는데요.
예.
반면에 이제 네 명의 재판관은 사시가 폐지가 되면은 이제 로스쿨에 진학을 해야 되는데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은 이제 갈 수가 없어서 법조인으로 진출할 수가 없게 되고 계층 간의 반목이 더 이렇게 어, 심화될 수 있다 이러면서 반대를 했습니다.
음, 음. 음. 오래된 논쟁이죠.
네.
알겠습니다. 자, 뉴스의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양아람 기자 인사 나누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네, 고맙습니다.